저는 이 영화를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라는 말로 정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화는 초반부터 미니어처 디오라마를 통해 멀리 바라보는 view에서 가까이 들여다보는 것처럼 시작합니다. 그리고 찰리의 죽음 뒤 애니가 찰리의 사고 현장 역시 디오라마로 만드는 장면에서 사건을 보는 객관적 시각이라는 말로 이를 잘 나타내고 있죠. 게다가 그녀가 찰리를 낳았을 때 자기가 대신 젖을 물리거나 부부관계를 무섭게 지켜보는 자신의 어머니이자 아이들의 할머니 엘렌의 모습은 어쩌면 그녀가 가지고 있던 충격적인 사건이자 트라우마로 그것을 미니어처로 만들어 멀리 둠으로써 그것으로부터 멀어지려 하고 있다는 인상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몇몇 장면에서는 애니가 미니어처를 바라보다 시선을 돌렸을 때 파란 포스트잇이 마치 그녀가 해야 할 행동을 명령하는 듯한 연출을 보여주는데, 이 역시 자신의 비극 안에만 빠져있지 않게 거시적인 관점과 그를 벗어날 수 있는 동기를 주는 것으로도 보입니다. 특히 이러한 연출의 정점이자 변주 중 하나는 애니가 강령술을 시행한 후 가족들에게 난리가 났던 날, 그녀가 만든 미니어처로 가족들이 사는 집을 먼저 보여주고 찰리의 사건 현장을 보여준 다음 벽에 적혀있는 낙서 리프토하츠 판데모니엄을 보여줄 때였습니다. 판데모니엄은 사전적으로 지옥의 도성, 악마들이 날뛰는 곳이며 리프토하츠는 히브리어로 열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직역하면 지옥의 문이 열렸다라는 의미로 애니의 방금 전 행동으로 이 집에 지옥문이 열렸다는 것을 함축적으로 전달하는 연출이었던 것이죠. 이와 비슷한 연출은 영화 초반 애니가 찰리에게 넌 어릴 때 울지 않았다. 태어났을 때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다. 엄마는 그게 다행이야 라고 하면서 벽을 봤을 때 있던 낙서였는데, 여기서 사토니는 죽은 자와의 교류, necromancy, 즉 강령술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암시들은 이 가족의 비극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힌트가 되죠. 그리고 이 영화의 엔딩, 파이몬 왕이 강림한 오두막에서 미니어처처럼 보이게 한 이 연출도 이 사건이 가족에게는 비극이지만 멀리서 봤을 때는 오히려 즐거운 것처럼 보여주는 연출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영화를 찰리 채플린의 명언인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 라는 말로 보였던 것입니다. 제가 발견한 이 영화의 Easter egg는 이러합니다. 비둘기의 머리를 자르는 장면에서 찰리가 먹던 초콜릿이 도브 초콜릿바입니다. 도브 초콜릿바에서 dove는 비둘기를 뜻하고 비둘기의 머리를 자르고 비둘기의 이름이 들어간 초콜릿 캔디바를 먹는다는 건 의미심장한 매치이죠. 그리고 남편이 묘지 훼손에 대한 전화를 받는 위치는 바로 다락방 아래입니다. 그 위에 무엇이 있었는지 생각을 해보면 상당히 의미심장한 장면으로 볼 수 있고요. 피터가 집에서 몰래 담배를 피우는 장면에서도 밖에 아웃 포커싱이 된 상태에서 누군가 담배 연기 같은 것을 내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영상 왼쪽을 잘 살펴보시면 알 수 있고요. 그 위치는 건너편 오두막이고 그를 지켜보는 제삼의 인물에 대한 힌트였다고 생각합니다. 또 찰리가 죽던 날 파티 현장에서 한 학생들이 노트북으로 누군가 참수당하는 영상을 보고 있었습니다. 이것 역시 찰리에 대한 미래를 암시하고 있죠. 그리고 조안의 집에서 애니가 차를 마실 때 조안의 시선도 차를 따라 움직이고 애니는 차 안에 뭔가 들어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는 그녀가 애니에게 일종의 약을 먹게 한 것으로 보이고 그 결과 애니는 피터와 말다툼을 하고 찰리의 사건 현장을 디오라마로 만들게 됩니다. 이 행위 자체가 저는 이 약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찰리가 죽은 뒤 아버지가 보는 그림 속 왕관을 쓴 비둘기는 엔딩에서 맞이할 피터의 미래이기도 합니다. 애니가 파란 포스트잇을 보고서 재료를 사러 갔다가 조안과 주차장에서 만났는데 강령술을 강하게 어필하던 그녀의 차 트렁크를 보면 쓰지 않은 칠판이 있습니다. 그것도 사이즈별로 말이죠. 이를 통해 조안은 본인의 말과 다르게 이전에 강령술을 한 적이 없었던 걸로 보이고, 그럼 조안이 왜 애니 앞에 직접 나섰는가? 이 부분도 중간에 우편물이 올 때 의심하는 분들을 위한 공개의식 전단물이 등장하게 되는데, 이 전단물을 통해 애니가 오길 바랬지만 오지 않자 조안이 직접 애니를 만나 강령술을 할 수 있게 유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애니가 조안의 집에 갔을 때 보여준 의식을 한 것 같은 흔적은 잘 살펴보면 머리가 없이 조아리는 몸통과 쥐, 비둘기 등 머리만이 앞에 서 있는 왕을 경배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 이는 이 영화의 엔딩 장면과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살펴보면 살펴볼수록 영화 유전은 정말 무서운 영화임을 알 수가 있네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해석과 이스터에그를 통해 여러분들은 이 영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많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